네, 안녕하세요. 탁돌입니다. 네, 이번 시간에는 비트겟 거래소, 네, 제가 카피 트레이드를 다음 영상으로 한번 설명을 드린다고 했었는데 같이 지금 영상을 찍으면서 한번 같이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네, 일단 비트겟 거래소의 장점은 선물 거래 어, 수수료가 싸다는 점에 그게 뭐 최대의 장점이죠, 어떻게 보면. 네, 그래서 카피 트레이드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이 많을 것 같아서 제가 영상을 제작하게 됐고 같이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일단 비트겟 홈페이지에서 카피 트레이드를 해야겠죠? 클릭해서 들어가 주십니다. 그러면 여기 엄청나게 많으신 뭐 비트코인 투자 선물 거래 하시는 분들, 그리고 뭐 트레이더 분들 되게 많아요. 많아서 어, 요런 데에서 이제 본인이 원래 아시던 뭐 분이라든지 믿음이 있는 분이라든지 그런 분들이 이제 뭐 한두 분 정도 좀 있을 텐데 <clears throat> 일단 네, 제가 어, 선정하는 방법 같은 경우에는 누구를 추천 주거나 이렇게 하기가 솔직히 말하면 저도 잘 모르는 상태이기 때문에 이런 분들이 어떻게 잘하고 이런 걸 잘 모르는 상태이기 때문에 네, 하는 방법과 장단점, 장단점 그리고 음, 어떤 점이 위험하고 어떤 점, 어떤 리스크가 있는지 한번 같이 알아보겠습니다. 네, 일단 뭐냐 아무나 네, 한번 보겠습니다. 아무나 그냥 이분을 클릭해서 들어가 주시면 이렇게 이분의 최근 수익률 그리고 어떤 거래를 선호하는지 이렇게 나와 있는데, 현재 이, 이분 같은 경우에는 비티씨와 이더리움, 그러니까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거래만 하시네요. 그리고 롱 오십 배, 대부분 배율을 오십 배 정도로 하시는 것 같아요. 그리고 뭐 여기 수익률과 이분이 포지션 종료한 시간, 거래 가격, 이제 요 정도 포지션 종료의 가격 그런 거는 알아볼 수 있고, 그리고 카피 트레이딩 현재 지금 주문돼 있는 현재 거래를 하고 계시는 그것도 나, 수익률이 나오고 있거든요. 나 볼 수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팔로우를 누르시면 현재 이분을 믿고 팔로우를 한 여기 계정들이 다 나오는데, 네, 요것도 수익률도 같이 찍혀서 나오죠. 수익, 네, 율이랑 수익금 나옵니다. 자, 하신다고 했을 때 하면은 제가 이분을 팔로우해서 카피 트레이드를 해보고 싶다 이렇게 하면은 팔로우를 눌러주시면 돼요. 하면은 이렇게 나오는데, 어, 대부분 이분이 거래를 하시는 비티씨, 이더리움 약간 요 정도만 두 개만 하시는 걸 대부분 추천드려요. 만약 고배율이든 저배율이든 선물 거래 자체가 위험하기 때문에 어, 대부분 좀 가격대가 높은 네, 비트코인 아니면 이더리움 그 둘 중에 하나로 대부분 하시거든요. 알트는 손절가도 너무 짧고 그리고 음, 청산당할 위험이 비트, 뭐 비트코인보다 이더리움보다 되게 크기 때문에 네. 그리고 하나 알아가셔야 될 건, 어, 제 수익률에서 이분이 거래를 하셨을 때 저도 덩달아서 같이 네, 카피해서 저도 투자를 하는 거기 때문에 이분에게 그 수익률의 팔 퍼센트를 떼서 줘야 됩니다. 그거는 아셔야 될 부분입니다. 팔 퍼센트. 네. 그리고 어, 요거는 뒤에 같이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여기 전체 설정에 보시면은 부분 설정도 되고, 네, 전체 설정도 됩니다. 여기서 follow position leverage를 잠깐 설명해 드리면, 어, 이분 자체가 만약에 오십 배를 땡겨서 비트코인에 투자를 했다, 롱 포지션을 잡았다 이러면 저 같은 경우에는 카피 트레이드를 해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같이 오십 배로, 네, 이분이 오십 배를 했을 때 오십 배, 저도 오십 배, 이분이 삼십 배 했을 때 저도 삼십 배, 마찬가지로 그렇게 들어가게 되는 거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요거는 같이 땡겨주시면 되지만 저희 같은 경우에는 고정 비율을 정할 수가 있어요. 고정 한도와 고정 비율이 있는데 비-, 고정 비율은 이분 자체가 만약에 뭐 일 비트코인을 들어갔어요. 만약에 뭐 수-, 지금 일 비트코인을 이분이 넣으셨다 하면 저 같은 경우에도 고정 비율을 하게 되면 네, 저 같은 경우에도 일 비트를 같이 들어가는 거거든요. 그러면은 제가 일 비트를 들고 있지 않기 때문에 거래가 되지 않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이분은 들어가서 수익을 봤을 때 저는 포지션이 열리지 않았기 때문에 들어가지 않는다, 그런 거거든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고정 한도를 정할 수 있습니다. 만약에 제가, 음, 뭐 자금이 뭐 오백 유에스디티가 있어요. 근데 여기서도, 어, 제가 이백만 들어가고 싶다 그러면 이백 이렇게 치셔서, 네, 이건 언제나 수정이 가능하니까요. 이렇게 해서 다음을 누르시면 이런 식으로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나는 이제 한도를 이백으로만 지정해서 이 이상 넘게 들어가지 않겠다라는 게 고정 한도거든요. 네, 잘 확인하셔서 팔로우 하시는 게 좋습니다.
네, 그리고 이렇게 눌러서 확인을 한다고 쳤을 때 저 같은 경우에는 팔로우가 지금 됐죠. 그리고 이분이 이제 신규로 들어가는, 네, 신규로 들어가는 포지션을 저도 이제, 이제는 자금이 있으면 덩달아 따라서 들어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단 팔로우 취소할게요. 네, 그렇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 조심해야 되는 그런 부분이 있는 거죠. 그래서 언제나 여기 나이트레이더 들어가셔서 편집 누르시면은 여기서 언제든 수정이 가능합니다. 백 비트, 삼백 비트 이렇게 네, 가능하기 때문에 부분 설정을 조금 해보시면은 부분 설정 같은 경우에는 비트코인도 정할 수 있고 이더리움도 정할 수 있는데, 이건 전체 설정에 하면은 이제 이 두 코인 다 한 방에 설정이 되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꼭 조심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고정 비율 같은 경우에는 설명을 드리면은 어, 저 같은 저는 뭐, 막 이분이 오십 배를 자주 하셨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뭐 다섯 배만, 다섯 배 이상 안 하겠다 이렇게 되면은 이분이 오십 배로 들어갔어도 전 다섯 배로 들어가게 되는 거예요. 무조건 다섯 배 이상은 넘, 넘지 않게끔 이제 배율을 정해서 저희가 투자를 할 수 있는 거죠. 네, 그렇게 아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어, 여기까지 설명을 드렸고, 일단 첫 번째 장점을 설명을 드리면은 카피 트레이드의 장점은, 어, 제가 투자를 하지 않아도 이분이 알아서 자기가 투자할 때 똑같이 투자를 해주니까 수익을 벌게 되면 좋은 점, 좋은 점이죠. 뭐 손실을 있을 수도 있겠습니다만 손절이 나갈 수도 있는 부분이지만 잘하시는 분 같은 경우에는 타점을 제대로 잡기 때문에 네, 제가 시간을 소모하지 않고도 투자를 할 수 있다. 그게 첫 번째 장점이고, 두 번째 같은 경우에는 선물 거래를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을 거예요. 음, 네, 모르시는 분들이 너무 많기 때문에 어, 돈은 벌고 싶은데 현물은 이제 하기 싫고 약간 그렇게 됐을 때 뭐 소액 금액으로 먼저 시도를 해보고 하시는 것도 나쁘진 않다고 저는 보거든요. 네. 그리고 세 번째 장점은 세 번째 장점은 뭐 저 같은 뭐 시간 낭비를 잘 하지 않는다. 뭐 그런 거죠. 이분 뭐 카피트레이드 같은 경우에 이분이 알아서 끊어주면 저도 어차피 포지션을 정리하시게 되면 저, 저도 어차피 소, 포지션을 정리하기 때문에 네, 그런 부분에서는 확인만 딱딱 해주시면 돼요. 어, 다, 어, 단점 같은 경우에는 손절이 나갈 때 같이 나가고 그리고 어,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어, 비트 이게 카피 트레이드를 하시는 분들께 팔 퍼센트를 떼드려야 되기 때문에 이분이 짧게 몇 퍼를 먹고 나왔어도 저 같은 경우에는 팔 퍼센트를 떼줘야 돼요. 그러니까 이분은 수익을 내, 내셨겠지만 저 같은 경우에는 팔 퍼센트가 따로 나가는 거기 때문에 네, 저분은 수익으로 끊었어도 저희는 손, 수익이 아니고 저희가는 네, 손해를 볼 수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꼭 잘하시는 분들을 좀 선별해서 소액으로 먼저 넣어보시고 그 다음에 좀 금액을 천천히 올려보시는 게 저는 좋다고 생각하거든요. 네, 그리고 무작정 뭐 요런 네, 수익률 같은 경우에는 안 믿으시는 게 좋아요. 네, 뭐 수익률 이런 삼백 퍼센트 뭐 요런 거 같은 경우에는 뭐 믿으셔도 되지만 뭐 중국 있는 분들도 되게 많기 때문에 네, 요거는 뭐 그렇게 잘 네, 알아보시고 놓는 게 제일 좋습니다. 네, 그리고 일단 단점 팔 퍼센트 떼주, 떼드리는, 떼드리는 거 한번 확인하시고요. 그리고 어, 그 손실이 나가게 되면 어, 솔직히 말하면 감당이 안 될 경우도 좀 있을 거거든요. 저분들 같은 경우에는 물을 탈 수 있는 금액이 있지만 저희 같은 경우에는 한도를 정해놓고 배수도 한도를 정해놓기 때문에 어, 저희 같은 경우에는 손절이 나갈 수가 있어요. 그래서 꼭 카피 트레이드를 신청하셨으면 휴대폰이든 뭐 컴퓨터든 확인을 수시로는 해주셔야 됩니다. 그게 제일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하고요. 저 같은 경우에도 선물 거래를 많이 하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에도 지금 트레이더 신청을 해놨고요. 네. <clears throat> 뭐 저랑 같이 소액으로 한번 해, 해보실 분들도 저는 뭐 말리진 않겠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안전매매를 좀 지향하기 때문에 네. 네. 이 카피 트레이드에 도움이 되셨으면 네, 구독과 좋아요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모르시는 부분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상세히 설명 같이 해드리겠습니다.